안녕하세요, 임Toy입니다. 자, 오늘은요, 파이온. 저번에 프린스콩 했었는데 이번엔 파이온입니다. 파이온은 일단 볼까요? 밑에 거부터. 그렇죠. 초점을 맞춰야 돼. 용맹한 맹수 파이온 오렌지 버전이고요. 자동차에서 사자로 변신하는 메카닉. 순수 국내 제작 TV 애니메이션 방영. 속성은 세 가지고 사용 기술이 있다 보니까 뭐 AQ 제 특허 3장의 메카드 들어있고 여기 파이온 들어있고 여기 카드를 향해 자동차를 슈팅하면 메카닉 순간 변신 특. 자, 여기 파이온 터닝 메카드고요. 뒤에 보면은 슈팅 팝업 체크 되어 있고 변신할 방법인데 파이온은 쉽더라고요. 파이온은 무관과 비슷한 형태고 좀 그러니까 개봉해 볼까요? 야야야, 뜯겨라. 카드 3장, 파이온과 이거 이렇게 있는데 이거부터 볼까요? 파이온이 왜 파이온이라면 여기 보시면 파이어는 불에 대한 게 많아서 불이 파이어니까 파이, 사자가 라이언, 그렇고 뭐 라이언 파이온 그러던데. <coughs> 사용 기술은 Burning Claw, Flame Attack, Fire Force, Meteor. 참고로 이게 버닝 클로고요. 네. 그리고 내용물은 파이온 오렌지 버전 게 카드 3장 놀이. 이 안에 보시면 놀이 설명서가 있는데 그냥 터닝메카드 할 때마다 보여드렸는데 이제 질렸습니다. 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유닛 속성, 메카드, 뭐 어드밴스 배틀하는 방법, 스탠다드 배틀 나와 있으니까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거는 종이시드 배틀판이라고 있는데 이거 1인용이고요. 두 개 합치면 2인용 되니까 배틀필드판이랑 똑같은 되니까 이거 갖고 노시다 더 그렇게 안 꾸겨지는 걸 하는 플라스틱 배틀만 사시고 그거 언제나 깔려 있으니까 일단 카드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단 크랑 글레이셔 임팩트. 오, 게리온 트리플 파이어 50짜리고요. 와우, 게리온 트리플 파이어 메카드 넘버 10-1이고요. 글레이셔 임팩트는 19-2입니다. 대망의 모바일 쿠폰은 헉, 안돼 안돼. 프린스콩 벌크업 안돼. 프린스콩 할 때도 나왔는데. 네, 이렇게 모바일 쿠폰 번호는 공개하지 마시고 자신만 쓰시면 될 거고요. 네, 이제 파이어.
네, 속성은 레드오리 원속성이죠. 네, 이렇게 속성부터 떼어볼까요? 제발 레드올이어라. 네, 보니까 이게 레드올이면 돼요. 레드올, 블랙미러가 나왔네요. 블랙미러입니다. 아, 프린스콩도 안 좋고 파이온도 속성이 안 맞고 만타리는 맞기를 바라며, 일단 파이온 생김새 보면은 확대할 거고요. 예, 이렇게 이게 눈, 코, 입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게 보닛 되어 있고 속성 마크 있는데 몸통, 다리인데 여긴 파이온은 제 이렇게 이게 앞발, 이게 뒷발입니다. 그리고 이게 꼬리고요. 이렇게 자동차 되어 있고 이렇게 접히는데, 네, 그러면 이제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파이온 그냥 변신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무관이랑 그냥 똑같은 건 아닌데 그냥 내려주시고 그냥 몸체 내려주시고 이거 닫고 꼬리 접으면 끝이네요. 간단하죠? 일단 이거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세 장의 카드를 깔아놓고 메카니멀 코를 붙여주면서 이렇게 하면 팔이 됩니다. 이거 슬로우 모션 찍어서 이건 양손금에다가 올릴 테니까. 오! 사이드 미러까지 있네요. 메카니멀 거. 어이구. 파이온에는 게리온 카드가 잘 나온다더니 진짜 잘 나오네요. 트리플 파이어 50짜리인데. 이번에 트리플 파이어를 해볼까요? 메카니멀 go! 네. 접고 이렇게 접고 닫아주시면 끝입니다. 무관도 쉬운데 그냥 접고 접고 닫아주시고 이런 무관은 끝인데 파이어는 하나가 더 있습니다. 닫아주시고 꼬리를 이렇게 닫아주셔야 됩니다. 그럼 끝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앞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변신한 방법은 그냥 되게 쉽네요. 밑에는 이렇게 돼요. <coughs> 메카니멀 거! 네, 이렇게 집었는데 방금 이걸 집었었죠? 그러면 10점을 획득하는 거고요. 이걸 집으면 50점입니다. 네. 그리고 파이온 자동차 모습은 멋집니다. 네. 멋지죠? 여기 눈, 벌 되어 있고 이게 약간 스포츠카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이게 사자라서 이렇게 크랑도 이거랑 똑같은데 옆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카니멀 go! 메카니멀 go! 네, 이렇게 옆모습 되어 있고요. 뒷모습.
뒷모습은 이렇게 하고, 안에 속성이 다 보이네요. 여기서 이렇게 네, 이렇게 되는 제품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바퀴 소란스러워도 하시고요. 그냥 이거를 꼬리를 먼저 접으셔도 됩니다. 꼬리 접고 내리고 이거 접으면 이렇게 닫히니까 네. 이거 무관도 한번 해볼까요? 메카니멀, 어이쿠, 넌 왜 뒤로 넘어지냐? 네, 파이온. 그리고요, 이제 이 제품 소개는 끝났고요. 스타터가 어디 갔냐? 스타터도 보여드려야 됩니다. 일단 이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메가드래곤인데, 이건 대형 메카니멀이라고 했는데 이거 이렇게 펴셔가지고, 오, 크다 커. 너무 크네요. 여기다 카드를 이렇게 깔아놓으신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3장 다 깔아놓겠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있어서 원래 붙여서 하시면 간격을 띄워놓으세요. 그리고 파이언을 저기다가 올려놓으시고요. 이거를 메카니멀 거 하시면 이렇게 되면서 야야 너도 변신을 해야지. 예, 여기 보고 자, 이렇게 있으면 카드가 이렇게 파이언이 오면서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또 이게 카드를 못 먹고, 왜 두 장을 왜 먹냐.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인데 스타터는 죄송합니다. 못하겠고요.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예, 초점 맞추자. 안녕히 계세요.